곧이어 일일 연속극 속아도 꿈결이 방송됩니다.
검찰이 대장동 의혹 핵심 관계자인 유동규 전 본부장을 체포했습니다. 경찰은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 씨 등 핵심 관계자 여덟 명을 출국 금지했습니다. 대장동 의혹을 둘러싼 여야 대립으로 첫날부터 파행과 정해가 이어진 국정감사 소식 전해드립니다. 대법원 국감에선 화천대유 고문을 지낸 권순일 전 대법관이 참여했던 이재명 지사 판결을 두고 여야 공방이 벌어졌습니다. 정부가 현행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백신 접종자에 대한 혜택을 확대했습니다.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결혼식은 백구십구 명, 돌잔치는 마흔아홉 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. 이 주 연속 이어지는 대체 휴일 혜택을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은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근로기준법 조항 때문인데 처지가 어려운 노동자가 오히려 보호받지 못하는 노동법 문제점 짚어봅니다. 김정은 위원장이 통신선 복원 의사를 밝힌 다음 날 북한이 지대공 미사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. 국군의 날 기념식에선 우리 군의 대규모 합동 상륙 작전이 시연됐습니다. 아홉 시 뉴스에서 뵙겠습니다.